간호사님이 오고 계셔? 아닌 것 같네. 그럼 무언가 먹을 수 있겠다. 뭐? 어디서 난 거야? 병원에 간식 없이 누워있을 수 없지. 누구 오는 거 아니야? 어서 빨리 먹어야 해. 그래, 깁스 안에 넣자. 자자, 티나님. 안정을 취하셔야 하고요. 이불 밑에 무엇을 숨기고 있나요? 아, 입술에 무언가 묻어있네요. 열어볼게요. 그렇지. 티나, 병원에서는 과자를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모두 가져갈 거예요. 음, 잠시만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제발 하나만 남겨주세요. 음, 이럴 수가. 하지만 하나는 남아있지. 내가 찾지 못하게 안에다 숨겨두었거든. 음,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 아주 최고야. 하지만 다른 건 없어. 어떻게 해야 할까? 난 오빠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보낼 거야. 오, 나에게 무언가 보낸 걸? 오, 여동생이 병원에 있구나. 간식이 없어? 그럴 순 없지. 어서 도움을 주러 가야겠어. 여동생이 좋아하는 것들을 챙겨서 병원으로 가보자. 간호사가 들여보내주기를 바래. 자, 이제 들어가 볼까? 오, 왜 그러세요?
What?
병원에 간식은 금지예요. 오, 알겠어요. 오, 안녕하세요. 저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정말이야, 주의 깊게 보지 않을 거야. 좋아. 분명 놓치실 거야. 그래, 난 임신한 척 하는 거야. 하지만 난 남자니까 스웨터 안에 간식을 조금 집어넣고 정말 믿게 만들려면 가발을 써야 해. 금발이 어울리니? 아하, 이제 입술에 색을 조금 칠해주고. 아주 좋아. 남은 건 스웨터 안에 배낭을 집어넣는 거야. 준비됐어. 난 최고야. 음, 한 시간에 임산부분이 두 분이라니. 배를 확인해봐도 될까요? 아니요, 전 출산할 것 같아요. 어, 네, 그렇다면 빨리 들어가세요. 오, 정말 어떻게 걷는 거야? 오, 티나, 너에게 갈게. 뭐, 날 못 알아보겠어? 어, 저희 아는 사이인가요? 그렇다면 변장을 잘한 거겠지. 나야, 너의 오빠 오스카라고 몰랐어? 굉장하군. 너에게 간식을 가져왔어. 전 티나의 옆 사람이에요. 저에게도 제발 나눠주세요. 저도 먹고 싶어요. 무슨 일이야, 줄리? 그녀도 먹고 싶은가 봐. 네, 당연히 나눠드릴게요. 여기 드세요. 바로 입으로 넣어주실 수 있나요? 나에게 또 누군가 오고 있나 봐. 간식을 들고 오시네요. 맙소사 저에게 두고 가시면 돼요.
어떡하지? 어, 무슨 일이야? 기차가 저를 덮쳤고 코끼리가 밟고 지나갔어요. 엄마야, 급히 수술실로 가야 해요. 너무 건강상의 문제가 많아. 자, 누군가요? 오늘은 무슨 날이야? 뭐? 그는 제 오빠 오스카르예요. 무슨 일이죠? 살아있나요? 죄송하지만 달콤한 혼수 상태예요. 이럴 수가. 달콤한 혼수 상태? 무언가 흥미로운 걸 생각했어요. 티나, 맛있는 걸 가져왔어. 농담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들여보내주지 않을 것 같았어. 맛있는 것을 먹자. 음, 저에게도 주세요. 저도 있어요. 최고 수준의 장난이었어. 맞아, 오빠. 자, 줄리 여기 받아. 오, 미안해. 그 과자는 줄리의 머릿속에 들어가 버렸어. 얼마나 가능한 거야. 과자를 먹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리로 주세요. 어, 굉장하군. 아이들에게 간식을 받는 상상을 항상 꿈꿔왔지. 자, 이제 이걸 끝나고 먹어야겠어. 간호사복도 아주 잘 어울려. 오, 간호사라니. 그렇다면 과자를 밀수입하는 방법에 대한 멋진 계획이 생각났어. 난 간호사야. 간호사인 척을 해야 해. 네? 그렇다면 무언가 가지고 왔어? 어, 힘이 부족해? 새로운 간호사? 그렇다면 난 점심을 먹으러 갈게. 지켜보고 있어. 오, 드디어 갔어. 그렇다면 선물 상자가 필요해. 이제 동생에게 가져가자. 애벌레 젤리야. 아주 맛있지. 또 간식을 먹고 있었어? 티나, 너의 것이야. 난 모두 보았어. 그러니 너에게 더 줄 거야. 음, 오빠 정말 왔네. 나에게 과자를 좀 줘. 저도요, 저도. 제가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스카르, 줄리를 축하하는 걸 잊었어. 오, 안녕, 줄리. 간식을 먹고 있었어. 음, 안녕, 파트너. 이런 미남은 우리 병원에 없다는 걸 난 알고 있었지. 그러니 어서 나가렴. 다시는 오지 않길 바래. 어, 머리가 너무 아파. 끔찍한걸. 그녀가 또 있어. 간식을 어떻게 들고 가지? 그래, 의사의 역할을 실험해 볼 수 있을 절호의 기회야. 아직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의사가 되려고 노력할 가치가 있어. 흰 가운이 정말 잘 어울리는걸? 똑똑해 보이는 안경도 나쁘지 않아. 오, 좋은 아침이에요. 도움이 필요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여기 좀 봐주시겠어요? 아야, 약을 처방해주세요.
Oh no!
오, 괜찮을 거예요. 네, 약을 원하세요? 좋아요. 그럼 무언가 찾아볼게요. 여긴 과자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약처럼 생긴 걸 찾자. 그렇지. 스키틀즈가 좋을 거야. 여기 받으세요. 오, 감사해요, 선생님. 괜찮아지실 거예요. 그럼 전 이만. 헤이, 왜 약이 달아요? 스키틀즈처럼? 그래, 정말 스키틀즈야. Oops. 네? 잠시만요. 저 좀 지나갈게요. 어, 머리가 너무 아파. 음, 간식은 안 돼요. 오, 그녀가 자는 거야? 노인인 척 해야 하는데. 그럼 효과가 있을 거야. 난 괜찮아 보이지? 좋아, 가보자고. 누가 오셨죠? 엄마야? 이 소라는 뭐야? 누구세요? 그럼 간식을 확인할게요. 오늘은 목요일이야. 네, 들어가세요. 의사 선생님에게 가보세요. 오, 감사드려요. 그럼 또 뭐지, 바닥에? 할아버지에게선 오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이럴 수가. 또 무언가 가져오셨군요. 오, 조금 나갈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 걸을 수도 있나요? 오늘은 힘든 날이야. 엄마야, 굉장히 밝은걸? 어디서 온 거야? 오, 안녕. 투어를 마치고 여동생을 만나러 왔어. 와, 굉장한걸요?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저요? 부르라고요? 전 평범한 간호사인데. 불러보세요. 좋아요. 랄랄라 랄랄라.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들은 것 중 최고예요. 확실히 장미를 받을 자격이 있으세요. 자, 동생을 보러 가도 되나요? 네, 연락주세요. 안녕. 바보 같은 깁스야. 오, 저건 마치 광대 같잖아. 난 굉장한 아티스트야. 너의 오빠 오스카르라고. 나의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에 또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됐지. 왜 웃는 거야? 좋아. 여기. 이것 좀 받으렴. 만세! 또 간식이야. 난 조금을 원해. 많은 양 말고. 여기요. 제가 음식 대신 최신곡을 들려드릴게요. 진아, 같이 불러. 오, 그래. 이제 너의 파트야. 그리고 친구 같이 불러요. 랄랄라. 오, 음악을 잘 느끼시네요. 함께 해보아요. 가보아요. 간식, 나의 간식. 절 보내주세요. 언제까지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오실 건가요? 금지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팔이 부러진 척 하겠지만 실제론 안에 사탕을 넣어야 해. 난 절대 잡히지 않을 거야. 지금 확인해볼까? 오, 내 손, 내 손.
잠시만요. 솔직히 말하세요. 과자가 있나요? 여기? 오, 굉장해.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오, 감사해요. 오스카르, 무슨 일이야? 내 손, 나 손이 망가진 것 같아. 전혀 느끼지 못하겠어. 오, 미안해, 줄리. 너 여기 누워있는 거야. 너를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해왔어. 이건 장난이야. 난 아주 괜찮아. 과자를 깁스에 넣어왔어. 난 천재라는 걸 알아. 음, 나에게 과자를 줘. 내가 좋아하는 스키틀즈야. 만세, 나에게 주어지다니 너무 최고야. 줄리, 오스카, 티나는 이미 챌린지를 준비 중이에요. 오스카가 먼저 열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오, 뭔가 끔찍하게 있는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양파야. 끔찍해, 정말. 휴, 뭐 좋아. 난 이런 바보 같은 양파에 놀라지 않아. 가볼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너는 조금 원하니?
Hey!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 해야 해, 해야 해. 자, 난 할 수 있어. 음, 거의 끝나가. 난 이런 걸 먹어본 적 없어. 난 우는 게 아니라 양파 때문이야. 휴, 이제 끝난 것 같아. 뭐 하나 더? 괜찮아. 양파를 하나 더 추가하면 나에게 안 맞을 것 같아. 오, 제발. 뭐? 정말이야? 난 참을 수 없어. 오, 악취가 다가오고 있어. 오, 난 끝났어. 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아니, 고통받고 싶지 않아. 어서 상황을 해결해야 해. 자, 이거 먹어. 오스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제야. 어, 드디어. 이제 내 차례인 것 같지? 자, 금고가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 이건 무지개 케이크야. 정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냄새도 끝내줘. 이제 이 케이크를 즐겨볼게. 뭐? 넌 저리 가. 정말 맛있는 무지개야. 뭐? 우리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아니, 대접을 하고 싶지 않아. 티나, 난 내 것을 몽땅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그래, 지금 볼게. 이건 또 뭐지? 아주 흥미로워 보여. 이 꽃가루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무슨 용도인지 궁금해. 이건 정말 매혹적이야. 오, 뿌려볼까? 어, 근데 갑자기 너무 졸리잖아?
어, 무슨 일이야, 티나? 이 꽃가루가 무언가 이상해 보이는걸? 오, 정말 잠들어버렸어. 졸린 꽃가루. 무엇을 해야 하는데? 티나는 잠들어버렸어. 그래, 그녀를 깨우는데 무엇이 필요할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어, 이게 뭐야? 정말 끔찍해. 근데 효과는 있었어. 음, 내가 잠들었구나. 고마워. 나 무언가 아이디어가 생겼어. 우리는 예쁜 장미가 있어. 그러니까 마법처럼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이렇게 뿌려서 그리고 그녀에게 주는 거야. 안녕, 줄리. 너 오늘 굉장히 예뻐 보여. 뭐라고? 날 위한 거야? 너무 고마워, 오스카. 이건 정말 예뻐. 그리고 냄새도 아주 좋아. 어, 이게 뭐지? 오, 정말. 케이크를 먹어보자. 이제 우리의 차례야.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이제 새로운 금고야. 티나가 처음으로 열어보고 싶은가 봐. 그래? 어디 볼까? 여기 무언가 있어. 이건 레몬이잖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나 레몬을 어떻게 먹을 수 있니? 이렇게 껍질째로? 아, 알겠어. 일단 시도해봐야지. 한 입 먹어볼게. 너무 셔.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아니, 너희 날 비웃고 있는 거야? 내가 레몬 씹는 모습을 보고 싶어. 오스카, 너의 금고를 열어봐. 오, 지금 열어볼게. 오, 이건 열리지 않아. 어, 어떻게 할까? 제발. 오, 이건 열렸어. 고마워, 고마워. 이 칵테일을 봐. 이건 내 거야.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고. 오, 굉장해. 졸리, 너의 금고를 열어봐. 무엇이 있을까? 아, 메달이 달린 상자 같아. 흥미로운걸? 이건 뭐야? 어째서 이런 게 나에게? 음, 원피스에 어울리지 않아? 안에 시계도 있어. 뭔가 이상한데? 그래? 어? 시간을 멈춰버렸어? 제발 오스카, 이 칵테일은 내가 마실게. 그리고 너의 간식은 모두 내 거야. 흠, 굉장히 맛있어. 시계는 정말 기적이야.
오, 굉장한걸? 이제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티나, 널 잊을 뻔했어. 그렇지, 난 뭘 해야 할지 알아. 줄리에 대해 무언가 열광하고 있는걸? 먼저 오스카의 칵테일을 마셨어. 그렇다면 먼저 무언가 장난을 쳐볼까? 오스카에게 메이크업 아티스트처럼 꾸며주는 거야. 하? 오스카, 너 굉장히 엄청나 보여. 자, 나의 마법시계는 어딨지? 뿜! 현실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해. 아, 뭐? 왜? 내 레몬이 입에 있는 거야? 오, 나 다 먹어버렸네. 오, 너 뭐야? 뭐? 왜 삐에로 같은 거야? 너무 무서워. 그녀 좀 봐. 뭐? 이럴 수가. 오, 난 이런 거 싫어. 아, 너무 무서워. 뭐라고? 그렇다면 다음 도전 준비가 되었니?
Four, five.
오스카, 열어보자. 아니, 줄리가 열 거야. 금고 여는 것을 망설일 수 없어. 와우, 프링글스 라면이야. 정말 맛있어 보여. 더 많이 집어볼까? 이렇게? 정말 멈출 수 없어. 제발 날 보지 말라고. 어, 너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 마지막까지 먹어야지. 음, 하나 남았네. 이건 굉장히 맛있었어.
Oops.
자, 이제 다음은 누구야? 그래, 나의 차례야. 오, 이건 타바스코 소스. 어떻게 사용해? 내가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난 매운 걸 좋아하지만 이건 너무 심해. 한 병은 절대 먹을 수 없어. 그렇다면 난 해내야 해. 오, 오, 이게 뭐야? 나 탈 것 같아. 너무 매워. 오스카, 그러지 말고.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거 좀 봐. 굉장히 예뻐 보이는걸? 이건 눈 같아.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너무 차가워. 오, 이럴 수가. 깨져버렸잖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오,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오, 잠시만. 줄리, 왜 그래? 다 얼어버렸어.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너희들의 마지막 희망이야. 오우! 응, 오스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여기가 더워졌어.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친구들을 구해줘. 똑같은 장미네. 아하, 대단한 통찰력이야, 줄리. 이런 팀워크가 있다면 팀원들은 절대 길을 잃지 않을 거야. 또 보자고. 안녕, 접시에 무엇이 있을까? 이유, 닭발이구나. 미아는 어때? 해피밀이야. 멋져. 누가 초콜릿과 함께 맛있는 걸 먹게 될까? 자, 해피밀에 무엇이 있을까? 오, 감자튀김과 버거야. 그리고 나에게 아주 딱이지. 하나를 먹어볼게.
Cool.
음, 아주 굉장히 맛있어. 초콜릿과 먹어볼까?
Okay.
오호, 굉장한걸? 이제 모두를 초콜릿에 부어보자. 이건 정말 맛있어.
Oh, really?
음, 감자가 이미 끝나버렸네. 버거를 먹자. 그리고 바로 초콜릿에 찍어볼게. 감자랑 먹어도 맛있으니 버거랑 먹어도 맛있을 거야. 엄청나게 맛있어. 줄리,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난 멈출 수 없어. 너도 먹고 싶어? 미아, 너 식욕이 엄청나구나. 너가 초콜릿 바른 해피밀을 매우 좋아한다는 걸 이제 이해했어. 줄리, 이제 너의 닭발을 초콜릿과 먹을 차례야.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먹어야 한다고. 뭐 괜찮아. 이제 먹어볼까? 초콜릿을 바르면 조금 괜찮을 거야. 이런 지독한 맛을 느껴야 한다니. 이건 초콜릿도 도와주지 않아. 너 그렇게 잘 먹는구나. 아주 굉장한걸? 다음 라운드에선 행운이 찾아올 거야. 그러면 기분이 조금 나아질지도 몰라. 너가 먼저 먹을래? 아니, 왜 줄리는? 아마 굉장히 원하는 것 같아. 만세. 너의 접시를 열어봐. 이건 레몬이야. 그렇지? 신맛과 단맛이 잘 어울릴 거야. 걱정하지 마. 줄리, 넌 무엇이 있니? 와우, 사탕수수와 색깔 있는 sprinkle이야. 줄리가 얼마나 좋아할지 벌써부터 예상돼. 난 먹고 싶지 않아. 너무 시다고. 난 이런 걸 시작해볼게. 먼저 사탕에 초콜릿을 바르고 달콤하고 색깔 있는 sprinkle을 뿌려줄 거야. 아주 정말 아름다운걸?
Cool.
난 주지 않을 거야. 레몬? 좋아. 초코 없이 일단 먹어볼게. 휴, 너무 셔. 그럼 초코를 찍어서 먹어볼까? 조금 괜찮아질 거야. 먹어볼게. 하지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줄리 봐봐. 바비가 오고 있어. 주위가 산만해진 동안 초코 레몬을 먹어보려 해. 휴, 알겠어. 지금 먹을게. 레몬 두 개와 맛있는 분수가 있지. 먹어볼까? 너무 시큼해. 하지만 초콜릿이 도움이 돼. 휴, 난 다 먹었어. 이제 만족해? 입이 느껴지지 않아. 너무 셔. 미야, 너가 먼저 할래? 그래. 우와, 이건 쿠키야. 엄청나게 운이 좋구나. 그럼 줄리는? 이건 새우네. 슈, 미야, 너가 먼저 먹어. 줄리는 초코를 찍어야 해. 문제없지. 쿠키는 아주 맛있을 거야. 초콜릿이 분명 맛을 도와줄 거야. 침이 너무 고이는걸? 굉장히 맛있어. 줄리, 너 나의 쿠키를 원하니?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새우를 먹으렴. 세 개는 충분하지 않다고. 지금 두 개를 한꺼번에 먹어버릴 거야. 부족하면 화가 나도 속상하지만 꼭 먹어야 해. 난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지. 새우 먹는 걸 조심하렴. 새우? 너무 싫어. 그래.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좀 괜찮겠지? 먹어볼게. 한 입 물었는데 너무 끔찍할 거야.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이상한데? 초콜릿과 먹으라니. 너무 싫어. 분명 망가질 거야. 하나를 한꺼번에 먹어보자. 자, 누가 이겨서 먼저 접시를 열어볼까? 오, 미야, 너에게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 어서 열어봐. 오, 여기 젤리, 스파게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laughs> 미야, 굉장히 유머러스하구나. 줄리, 너의 접시에는 무엇이 있니? 엄마야, 이건 매콤한 고추야. 너무 싫어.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입에서 불이 나올 거야. 줄리, 꼭 먹어야 해. 피할 수 없어. 너무 무서워 보여. 하지만 초코랑 먹으면 조금 나아질까? 자, 먹어볼게. 조금 괜찮을 거야. 중요한 건 빨리 먹는 거야. 아니, 초코는 도움이 안 돼. 아직도 매워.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좋아, 좋아. 소리를 지르면 안 돼. 내가 울버린처럼 먹어버릴 거야.
엄마야, 너무 매운걸? 여기 물이야, 만세. 이제 괜찮아졌어. 자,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그렇다면 제대로 먹어야 해. 난 정말 사무라이처럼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음, 굉장히 맛있어 보여.
Awesome!
냠냠, 초콜릿이 굉장한걸? 지금 접시에 담아서
Oh, really?
나에겐 젤리 초코 파스타가 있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줄리, 넌 언제나 운이 좋구나. 음, 난 끝이야.
Oh, man!
내 접시 아래에는 무엇이 있을까? 휴, 이건 냄새나는 날 생선이야. 너무 비린내가 나. 자, 줄리, 넌 어때? 난 핫도그야. 최고야. 난 드디어 운이 좋구나. 너의 장난스러운 얼굴을 보고 싶어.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지? 생선을 먹기를 바라는 거야? 좋아, 먹을게. 초코랑 먹으면 맛있을 거야. 휴, 난 다 먹었어. 정말 끔찍했어. 아무에게도 권유하지 않을 거야.
Amen.
자, 지금 맛있는 핫도그가 있어. 초코에 찍어서 먹어볼게.
Cool!
아주 맛있는걸? 이건 모두에게 권유할 맛이야. 정말 남길 수 없어.
Nice.
친구들, 동시에 열어볼까? 미아는 냄새나는 양파가 있어. 운이 다 한 거야? 여기 줄리에게 컵케이크 쟁반이 있어. 아주 알록달록 예뻐 보여. 정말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난 오랫동안 행운을 기다려왔다고. 음, 굉장히 맛있는걸? 난 다 먹을 거야. 초콜릿이 도와줄 거라고. 음, 굉장해. 미아, 나눠줄래? 컵케이크? 음, 당연히 되지. 자, 여기. 하지만 난 내가 먹을 거야. 뭐? 당연히 행운은 나의 것이야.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라고. 자, 컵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넌 맛있는 양파가 있잖아. 좋아, 초코와 함께 먹어볼게. 새로운 실험이야. 내가 좋아하겠지?
P U. 아니, 마음에 들지 않아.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 양파는 날 울게 만들 거야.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어. 먹는 것 때문인지 맛이 없어. 줄리, 고마워.
Thank you very much.
하지만 아이디어가 생겼지? 울지 않으려면 빨래 집게로 코를 막아줘야 해. 엄마야? 오, 미안해. 친구들, 우리 어서 무엇이 있는지 볼까? 열어보자. 이번엔 바다 기생충이야. 굴이야. 너무 끔찍해. 줄리는? 와우, 마시멜로잖아. 아주 맛있겠다. 음, 난 또 운이 좋아. 맛있는 것이 나오다니. 캠핑할 때 모닥불에 마시멜로를 주로 굽는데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맛있을 거야.
Awesome!
음, 아주 맛있어. 이건 의심할 수도 없어. 미야, 너만 남았어.
Cool!
나에겐 냄새나는 굴이 있어. 정말 무섭게 생겼고 심지어 살아있잖아. 어떻게 먹어? 굴을 위한 특별한 포크인가? 먹어볼게. 마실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초콜릿을 채우는 거야. 휴, 정말 시도하고 싶지 않아. 정말 기분이 안 좋을 거야. 이건 끔찍해. 이 조합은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아직 두 개 남았으니 빨리 먹어버려야 해. 그러면 두 가지를 동시에 먹어보자. 으, 정말 이건 끔찍한 맛이야. 미야, 넌 훌륭해. 다 먹어버렸잖아.